안녕하세요, 단테리움입니다. 여기 물멍멍이들 손으로 놀아주는 영상을 한번 찍어보려고 그러는데 놀아줄 수 있는지 한번 봐볼게요. 우선 관심이 없고 애들이. 아니 어디 동영상 보니까 손 이렇게 딱 올려놓으면은 애들이 그냥 와갖고 주차를 하더라고요. 오, 한 놈, 한 놈 왔어. 난주. 아니네. 손에다 좀만 올려줘. 아씨, 이렇게 하면, 아, 너무 많이 줬잖아. 아씨, 안 되잖아 이거.
방송한다고 안 올라온다.
그니까. 어, 자, 한 마리가 올라왔습니다. <laughs> 내가 떴어, 씨. 어, 이번엔 어, 얘는 블랙 난주. 너무 귀엽죠? 제, 제가 잡고 있는 거 아니에요? <laughs> 좋아서 부비부비 하고 있어 지금. <laughs> 그리고 이건 뭐야?
어떻게 대표적
너는 가. <laughs> 이건 뭐야? <laughs> 어, 얘가 단종 오란다. 머리에 성게알 달고 있는 애. 얘 진짜 귀엽죠? 금어들은 좀 얌전한 것 같아요. 응. 이렇게 손으로 와도 잘 도망가지도 않고, 아, 느낌이 진짜 좋아. 부들부들해. 어, 왔다 왔다. 오, 오. 봐봐, 얘가, 얘가 왔어. 아이씨. 와, 여기 봐봐. 오, 드디어 블랙캡이 왔습니다. 얘네들 느낌이 진짜, 아, 귀여워. 봐봐. 지금 누웠어, 누웠어. 누웠어. 너무 귀엽죠? 너, 너무 귀엽죠? 또 진주린 한 마리가 왔어요. 진주린이 진짜 뭔가 강아지 만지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 얘가 단종오란다. 머리에 성게알 달고 있죠. 너무 귀엽죠? 얘가 제일 귀여운 것 같아요. 얘가 진주린. 얘가 똥똥하죠? 진주린. 얘가 미니 캘리코 난주. 블랙 난주. 얘는 진짜 조그매요. 진짜 귀엽죠?
여기는 또 다른 물멍멍이 플라워혼 어항입니다. 플라워혼 아시죠? 머리에 혹 달려있는 애들.
어, 여기는 한 대 맞은 플라워혼이라는 물고기인데요.
어, 이쪽에 요런 애들은 지금 사이즈가 조금 올라와갖고 혹이 좀 생겨나고 있어요.
굉장히 그 혹이 아름다워요. 한 대 쥐어박고 싶고 <laughs> 때리고 싶은 그런 모습.
얘들도 한번 손으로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근데, 근데 조금 약간 애들이 무섭게 생겨갖고. 어, 사장님 일로, 일로 와보세요.
네? 뭐라고요?
여기다 손 한번 넣어보라고.
아니, 왜 그걸 저한테 시키세요?
<laughs> 한번 넣어보라고. 무서워?
아우, 씨.
<laughs> 야, 얘는 어, 이거 물, 물 살인마인데 이거?
<laughs> 아우, 못 넣겠는데, 나? 직접 한번 넣어보시죠.
얘, 얘네들도 아, 뭐, 어?
피나요, 누르면. 어? 안 무네?
어, 뭐 생각보다 이건 없네? 근데 뭐 올라오지도 않고 뭐 슬금슬금 다가오긴 하는데 별건 없네. 한번 그러면 이거 나 이거 사료 좀 사료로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쫄지 마세요.
어, 어, 야, 근데
<laughs> 얘는 유어라서 모르니까 좀 직접 한번 길 좀 들여보시는 게.
음, <laughs> 뭘 기를 들여 지금 뼈밖에 안 남을 것 같은데. 약간 아까 뒤쪽으로 한 놈이 싹 했는데 쟤네들하고는 좀 느낌이 다르네. 어우 씨. <laughs>